어.
어우. 가. 가야지. 빼야 돼, 빼야 돼.
어, 포인트.
에이, good shot. 오케이, 동희 형 계속 주고 받아요, 다시.
동점이야, 동점.
받을 때 콜, 콜 좀 해야 돼, 콜.
동점이야, 동점.
형 콜 너무 없어. 나, 나, 나 달라고 해. 동근이 형, 삼 초 어필해야 돼, 삼 초.
아,
삼 초 어필해줘야 돼, 형이.
아우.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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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뭐야, 뭐야. 어?
왜, 왜, 왜?
에?
왜 파울이야?
에?
밑에 들어갔대.
에?
밑으로 들어갔대.
아, 발, 발이. 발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셨대.
아, 발이. 아, 발이 들어갔구나.
아, 냄새 입었대 이거.
아, 아, 발이, 아.
소리 내가지고.
손만, 손만, 손만. 형 체크. 운석이 형 체크. 손, 손만. 나이스.
어.
파울.
오.
아깝다.
쓰리 포인트. 아이고, 안 들어갔. 아, 안 들어갔네. <laughs> 안 들어갔. 아,
Good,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완전 소강 상태인데. 어.
하나, 하나 만들어봐. 하나 만들어봐. 없다. Good. Good. 밖에 받아주고.
어, 뭐야.
손만, 손만, 손만. 아니, 왜, 왜.
아우.
아니. 아, 이건 좀 억울한데. 아, 좀만, 좀만 잡아봐. 일단 잡아봐.
뺏는 수비가 강하네.
잡아봐.
그리고
Good. 으아.
칠 점, 칠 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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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니, 자, 마, 맞춰봐. 다시, 다시 맞춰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편하게 가, 편하게 가. Good. Good. Nice, 원엽이 형. 수비 하나, 수비부터 해야 돼. 수비부터 해야 돼. 수비 하나. 수비부터 해야 돼. 손만, 손만, 손만. 이거 손만.
야, 이거는 뭐
아무도 손을 안 올려.
미들까지 들어가면 답이 없어.
오케이. 형, 보이는데 줘. 가까운데 줘. 가까운데 줘.
가까운데, 가까운데. 샷.
Good.
어, 쓰리 포인트.
자, 수비부터 해야 돼. 수비부터. 수비부터 해야 돼.
사 점, 사 점. 공 잡으러 가질 않아요. 시간, 시간 계속 가요.
아, 이거 원래 경기 지연인데.
아, 한 번 안 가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형 파울하지 말지.
아, 사 파울이요, 사 파울. 예, 사 파울, 사 파울.
에, 괜찮아. 현우 형, 괜찮아, 괜찮아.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Nice, good. 가자, 가자. 이 대 일, 삼 대 일.
어, 어우, 진짜
Good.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수비부터, 수비부터.
삼 점이 크네.
나이스.
어, 팀파울, 팀파, 팀파, 팀파.
아야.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가 오히려 시간 아낄 수도 있어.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자유투 멈출게요. 너무 오래 간다.
어이, 왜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
보내?
아니 이 경기 지연, 경기 지연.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경기가 너무 지연되잖아, 이거. 너무 십 초 이상을 보내는데. 십칠 초. 아니. 아니, 걸어가는데 십사 초를 보냈어. 아, 그래서
올려. Good shot.
어.
에이, 됐어. 현우 형 nice nice. 현우 형 한 번 던져.
쓰리.
한 번 더. 손만 손만 손만.
파울하면 페널티인데? 사 점 차.
사 점 차. 정상수. Nice 피커.
어. 자, 다시.
수비 좋아, 수비 좋아. 공격 하나 해보자. 공격 하나.
십 초, 십 초.
Nice nice 화이팅 화이팅. 아, 패스 패스 패스.
샷.
오, 손만 손만 손만.
자, two shot, two shot, two shot. 샷, 샷, 샷.
아, 리바운드 집중해야 돼. 리바운드.
일 초.
공 받아줘. 가까운데 보이는데 가까운데 가까운데 줘야지. 가까운데 보이는데.
십사 초, 십사 초. 다시, 다시. 십구 초. 샷.
Nice. 빠른 공격, 빠른 공격 해야 돼.
쓰리 포인트.
Good shot. Nice. 파울로 끊어, 파울로 끊어, 파울로 끊어 하나. 뒤에. 오케이, 구 점, 구 점, 구 점.
페널, 페널티 원?
아, 이거 현수가, 아, 현수가 이거 심판 너무, 이게 왜 유야?
응? 이게 뭐야?
아, 그냥 지지쳐 하지마. 그냥 나와. 그냥 나와. 야, 심판까지 저쪽 편이야. 그냥 나와.
저도 괜찮아. 근데 이때까지 되게 소프트했잖아.
어, 나와, 나와 그냥.
아, 되게 핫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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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그러니까 야, 게임을 만들려고 그러다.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laughs> 유래 유래. 오케이. 나와 나와 그냥. 씨. 몇 초야?
이십사, 오 초.
어, 아직 기회가 있긴 하네 근데.
이십오 초. 오케이, 오케이. 이십일. 사 점.
아, 빠른 공격. 유 이건 왜 이거 안 줘 이건?
파울. 파울. 첫 파울.
아.
이십 초, 이십 초.
아, 똑같은 건데.
아직 할 수 있어.
그냥 삼 점. 아.
이 점. 아, 뭐야, 뭐야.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끝, 끝, 끝.